1번 점 A-B가 1사분면 위의 점이에요. 1사분면 위의 점이면은 1사분면은 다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A는 플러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B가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가 돼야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니까. 그래서 AB의 부호는 A는 0보다 커야 되고 플러스니까 B는 0보다 작아야 됩니다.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됩니다. 두 번째, 그러면은 A 곱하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A는 플러스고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면 AB는 마이너스고 A 마이너스 B는 플러스니까 AB는 0보다 작고 A 마이너스 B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럴 때 점 얘가 속하는 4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좌표가 이 콤마로 나눠지죠. X좌표가 마이너스가 되고 y좌표가 플러스가 되죠. 그럼 x좌표가 마이너스, y좌표가 플러스, 여기 있는 점이니까 2, 4분면이죠. 그래서 2, 4분면이 답이 됩니다. 1, 4분면, 2, 3, 4, 4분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2, 4분면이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2번 세 점이 있어요. 세 점을 좌표평면 위에 표현을 하면 3,2죠. A는 3,2니까 3,2 여기가 A가 되겠죠. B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되겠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C는 1, 1, 마이너스 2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B하고 C하고의 길이는 여기 색깔 4칸이죠. 4가 되죠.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이 되는 거죠. 삼각형이 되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수직 높이죠. 수직 높이니까 여기는 칸수를 세면 여기도 4칸이니까 높이가 4가 되죠. 그래서 첫 번째 BC를 밑변으로 할 때, BC를 밑변할 때 삼각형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구하기. 밑변의 길이는 4가 되고요. 높이도 4가 됩니다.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 그러니까 4 곱하기 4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죠. 이렇게 먼저 약분해서 2가 되고 2하고 4하고 곱하니까 8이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3번 두 점 AB가 있죠. 이것이 모두 X축 위의 점이면 X축 위의 점이면 Y값이 B 플러스 3이 0이고 2A 마이너스 1이 0이 되죠. 그러면 B 플러스 3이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리고 2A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A는 이항하고 나누고 하면 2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 C의 좌표가 이렇게 A에 대한 걸로 형성이 돼 있어요. 여기는 B가 돼 있고요. 그럼 C의 좌표를 구해보면 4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3분의 1 곱하기 B는 A죠. 쏘리. 4 곱하기 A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 여기는 3분의 1 곱하기 B는 마이너스 3이죠. 플러스 3 이렇게 되죠. 그래서 C의 좌표는 이렇게 계산하면 2 빼기 1, 1 되고 1, 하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3 빼기 1에서 1,2가 됩니다. 그리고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AB도 구해보면 A는 2분의 1이니까 여기 2분의 1 넣으면 1이죠. 1, B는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이니까 0이 되죠. B의 좌표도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5, 0 이렇게 되죠. 그러면 ABC 요거를 삼각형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 1,0 여기 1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5,0 요점 이쯤에 마이너스 5라고 이렇게 잡고 밑변이 6이 되죠. 0에서부터 이 5칸, 이쪽은 한 칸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항상 큰 거에서, 가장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길이가 나옵니다. 1 빼기 빼기 5 하면 이렇게 길이가 나와요. 그리고 C의 좌표는 1,2가 되죠. 1, 여기가 2라고 하고 높이가, 수직 높이가 2가 되죠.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되네요. 수직이네요. 그럼 밑변이 6이고 높이가 2 나누기 2니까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죠. 그래서 6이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4번 두 점 이 y축에 대해 대칭이에요. Y축에 대해 대칭이면 x좌표가 여기가 y축이죠. x, y가 이쪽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x, y가 되니까 뭐 반대로 생각하면 y축에 대하여 대칭이면 x좌표가 부호가 바뀌고 x축에 대하여 대칭이면 y좌표가 부호가 바뀝니다. 원점 대칭이면 둘 다 부호가 바뀌고요. 그러면은 두 점이 y축에 대하여 대칭이기 때문에 x좌표가 한쪽 부호를 바꿔주면 같아지면 됩니다. 즉 3a 플러스 2가 이쪽의 부호 a로 바꾸면은 두 개가 똑같아지는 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y좌표는 변함이 없죠. 그러니까 6b 플러스 4는 b 마이너스 6 이렇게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1차 방정식을 풀면 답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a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a니까 3a 마이너스 a, 2 넘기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2a는 마이너스 2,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리고 b는 여기서 b를 이항하면 6b 빼기 b니까 5b가 되죠. 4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0이 돼서 b는 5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때 a 마이너스 b의 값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2 빼기 1을 하니까 답은 1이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5번 x의 값이 10 이하의 자연수예요. 그러니까 x의 값은 1부터 10까지 자연수죠. Y는 x의 약수의 개수예요. Y의 값은 뭐냐면 x의 약수의 개수, x의 약수 개수예요. 자, 그러면은 x를 1부터 넣으면 1의 약수의 개수를 x가 1일 때, x가 1일 때 이쪽을 지우고 x가 1일 때 1의 약수의 개수는 1개죠. 그래서 1이 돼서 1,1이 됩니다. 그리고 x가 2일 때는 y는 또 2의 약수의 개수가 되죠. 2의 약수의 개수는 얘가 소수니까 2개가 되죠. 1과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1, 2, 2 이렇게 됩니다. 또 x가 3일 때는 또 y는 3의 약수의 개수가 되죠. 그래서 3도 소수니까 약수의 개수가 2개죠. 그래서 3,2입니다. 3의 약수는 뭐 1 곱하기 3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그리고 x가 4일 때 또 y는 4의 약수의 개수가 되죠. 그럼 4는 뭐 1 곱하기 4, 2 곱하기 2 이렇게 되니까 1, 4, 2는 한 번만 쓰는 거니까 1, 2, 4에서 약수의 개수 3개 됩니다. 그러면은 4,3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쭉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좌표 평면 위에 표현을 하면 1,1, 2,2, 3, 3,2, 4,3, 4,3 이렇게 되죠. 나머지도 뭐 이런 식으로 쭉 구하면 되겠죠. 나머지도 다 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요. 5 해야 되죠. 5, 6, 7, 8, 9, 10까지 쭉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x가 5일 때 5의 약수의 개수는 5도 소수죠. 소수면은 무조건 2개죠. 1 곱하기 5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5,2가 됩니다. 그리고 x가 6일 때는 6의 약수의 개수는 6은 1 곱하기 6, 2 곱하기 3 이렇게 있으니까 4개죠. 6, x가 6일 때 y는 총 4개 나옵니다. 약수의 개수가. 7은 또 소수가 되죠. 그러니까 1 곱하기 7밖에 안 되니까 또 2개죠. 그래서 7,2. 8은 약수가 8은 소인수 분해법을 하면 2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지수에다 하나 더하니까 약수의 개수가 4개. 맨 앞에서 배웠던 거 생각이 안 나면 1 곱하기 8, 2 곱하기 4 이렇게 해서 4개 되죠. 8,4. 또 x가 9일 때는 y는 9의 약수의 개수니까 9는 1 곱하기 9, 1 곱하기 9, 3 곱하기 3 하니까 3개가 되죠. 9,3. 10은 또 10의 약수의 개수니까 10은 1 곱하기 10, 2 곱하기 5 해서 4개 있죠. 10,4 이렇게 해서 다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하면 5,2, 6,4 여기죠. 7,2, 8,4, 9,3, 10,4 이렇게 점을 표현해주면 답이 됩니다. 6번 오른쪽 그래프는 형과 동생이 집에서 700m 떨어진 학교에 갈 때 동생이 출발한 지 x분 후에 집으로부터의 거리를 나타낸 것이다. 동생은 중간에 A분 동안 멈춰 있었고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B분이고 형은 동생보다 동생이 이렇게 갔죠. 파란색으로 표현할게요. 동생이 집에서부터 쭉 출발해서 일정하게 가다가 일정한 속도로 가다가 한번 멈췄습니다. 안 움직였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집에서 학교까지 갔습니다. 형은 여기 분이니까 4분이네요. 4분 후에 출발해서 학교로 쉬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러면 동생은 동생은 A분 동안 멈춰 있었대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 멈춘 시간이 4분에서 7분 사이니까 3분 멈춰 있었던 거죠. 그래서 A는 3이 되죠. 3분 동안 멈춰 있었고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총 12분이 무조건 걸렸죠. 그래서 B는 12분이니까 12가 됩니다. 그리고 형은 동생보다 C분 늦게 출발했어요. 보면 4분 늦게 출발했죠. 그래서 C는 4가 됩니다. 누가 늦게 출발해서 D분 만에 학교에 도착하였다. 4분에 출발해서 12분이니까 12 빼기 4가 되죠. 그래서 8분 걸렸네요. 그래서 D는 8이 됩니다. 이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플러스 D를 구하는 거니까 3 플러스 12 빼기 4 플러스 8, 양수인 거를 다 합치면은 23이 되죠. 23 빼기 4 이렇게 되니까 19분. 이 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냥 19라고 하면 되겠죠. 19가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